안녕하세요. 오늘의 1분 레시피 알려드려요. 막걸리 한 잔 생각날 때 같이 먹을 맛있는 부추전이에요. 반찬으로도 정말 좋아요. 비율이 딱 맞아 정말 맛있어요. 꼭 만들어보세요. 바로 시작! 부추 100g, 쪽파 100g, 계란 2개, 홍합 250g, 깻잎 50g, 양파 반개, 부침가루 250g, 홍고추 1개, 청양고추 3개, 진간장 2스푼, 꽃소금 1티스푼을 준비해주세요. 향이 좋은 깻잎 썰어주고, 쪽파도 송송 썰어주고, 부추도 큼직하게 썰어주고, 양파 반개를 썰어주세요. 기호에 맞게 고추를 썰고, 부추전에 중요한 홍합도 잘게 썰어주세요. 볼에 부침가루 250g을 넣어주고 계란 2개를 넣어주세요. 꽃소금 1티스푼, 진간장 2스푼과 물 적당량을 넣고 섞어주세요. 물의 양은 너무 뻑뻑하지 않도록 조금씩 추가해주셔도 좋아요. 썰어둔 각종 야채와 홍합을 넣어 섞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어주면 반죽은 끝이에요. 식용유를 뿌려 반죽을 올려주고 부추전이 너무 두꺼우면 속이 잘 안 익어 맛이 없으니 적당히 얇게 펴주세요. 노릇하게 익히고 뒤집어 반대도 익혀주세요. 뒤집기는 저는 못해요. 이제 찍어먹을 간장 양념에 쓸 고추 썰고 진간장 1스푼, 식초 1티스푼을 넣고 잘라둔 고추와 통깨 뿌려주면 양념장은 완성이에요. 이제 부추전을 바삭하게 구워 그릇에 옮겨 담아주면 초간단 부추전 완성이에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